오늘은 3월 4일 화요일이고 모두가 개학하지만 저는 지금 롯데월드에 가고 있습니다. <laughs> 날씨 레전드야. 사람 아무도 없을 듯?
이 날씨에 오는 게 미친 거긴 해.
아무것도 안 보여. 원래 이때쯤 롯데타워라도 보여야 되잖아.
그니까.
도착을 했답니다. <laughs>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아마 밖에 있는 거 못 가지 않을까. 지금 10시 14분인데 <laughs> 그냥 없어요. <laughs> 들어가면 되겠지 그냥?
태원. 야, 이렇게까지 없어도 될 거야? 아, 미쳤다.
근데? 하나도 부끄럽지 않아. 아무도 없잖아. 약간 하나도 부끄럽지 않아.
나 그런 거 같아.
야, 우리 바이킹 탈래?
나 바이킹 못 타.
왜? 야, 바이킹 정도 타줘야지.
나 바이킹은 못 타.
아니, 야, 그럼 가운데로 합의보자.
기다려줄게. 어? 아예 못 타다고.
가운데로 합의보자.
아예 못 타.
아예?
오, 진짜.
아니, 뭘 탈 수 있어 너는?
나 할 수 있는 거 많거든. 근데 바이킹은 진짜 못 타.
나 이거 쓸래. 이거 가져왔잖아.
서.
고마워. 어때?
오.
<laughs> 이게 대학생이지. 들어온 지 1시간 만에 5개 탐. 지금도 지치긴 했어.
나도.
야, 아이스 링크장도 사람 진짜 없다. 그러니까 선수밖에 없는데? 저희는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벌써부터 지쳤어요? <laughs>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으세요.
이거 어묵 뺄게.
아, 진짜 박수빈.
괜찮아, 그냥 쓸게.
잘 먹었어.
잘 먹겠습니다. 어묵도 먹어. 진짜 맛있겠다.
와서 드세요.
네.
너무 지쳤어, 우리.
근데 이게 진정한 치빠일 수도 있어. 치고 빠지기.
못 있지 않아?
맞아.
한번 고?
응.
좀 누워있어야 될 것 같아.
해주세요.
너무 힘들어요. 죽을 것 같아요. 살려주세요.
두피 긁음 나가네 그냥.
이렇게나 많이 탔다고 생각했는데 벌써? 벌써는 아니지.
벌써도 아니야. 12시 33분.
1시간 반이나 기다려야 돼.
그래.
미쳤네.
카트라이더?
카트라이더 기. 아니 아니야, 진짜 느렸어. 나는 운전하는 사람으로서 카트라이더 이지하다. 롯데월드 부럽죠? 오, 야, 이런 데 들어가줘야 되잖아. 들어가 볼래?
그냥 우리가 알아서 야.
이것만 보고 집 갈 겁니다. 왜 일어나 있는 건데? <laughs> 기대돼? 진짜 부끄럽다. 어떡해. 탈출 후 먹는 쌀국수. 또롱. 디저트가 빠지면 섭섭하니까 케이크랑 커피.